제주도의 서쪽에 제주국제영어도시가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는 현재 4개, 4개 학교가 들어와 있죠. 여기서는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를 영어로만 수업을 합니다. 이 제주국제영어도시에서 2차선 도로를 따라서 약 10km 정도 가면 대정읍 영락리가 있고, 이 영락리 마을에서 가까운 곳에 전원주택지로 적합한 임야 350평이 있는데 이 토지를 보겠습니다. 영락리 마을이 이렇게 있고요. 보이는 큰 도로는 일주서로이고요. 일주서로에서 2차선 도로를 따라서 마을로 가다가 이 2차선 도로에서 350m를 가면 본토지 임야가 나오는데요. 오늘은 제가 차를 가지고 이 길로 들어가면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요약 설명부터 하겠습니다. 제주국제영어도시에서 10km 거리에 있는 전원주택지로 적합한 작은 언덕 위의 토지 349평을 소개합니다. 저는 제주빠빠입니다. 소재지는 서귀포시 대정읍 영락리이고요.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1153제곱미터로 349평입니다. 현황은 임야이고요. 상수도는 인근 주택에 들어와 있습니다. 280m 거리에 있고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로 건폐율 20%, 용적률 60% 이하입니다. 도로의 폭은 가장 좁은 쪽의 3m입니다. 매매가는 3.3제곱미터당 100만원으로 총액은 3억 5천만원이 되겠습니다. 저는 세계로공인 황규석이고요. 서귀포시 안덕면에 있습니다. 등록번호는 65번입니다. 여기는 영락리 사거리 일주서로에서 출발해서 가보겠습니다. 도로는 시멘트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저기 앞쪽에 주택이 한 채 보이네요. 조금 빨리 가보겠습니다. 네, 주택이 한 채가 있고 마당을 살짝 봤는데요. 조경이 잔디밭으로 마당을 꾸몄고 조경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앞쪽에 왼쪽에 공사를 하고 있고요. 앞에 보이는 소나무가 군데군데 있는 이 부분이고요. 본 토지에는 소나무가 두 그루밖에 안 보이고 본 토지에 붙어 있는 소나무가 있는 토지는 제주도 소유의 토지입니다. 여기서 토지는 좀 요 부분인데요. 요 부분인데 주변보다 토지가 높아서 이 언덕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언덕이라 해서 그렇게 높은 언덕은 아니고 반경 100m 내에서는 이 부분이 제일 높아 보입니다. 지금 거의 다 왔고요. 예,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토지고요. 왼쪽에는 제주도 소유의 토지이고 요 소나무를 포함해서 오른쪽 부분이 본 토지가 되겠습니다. 차를 세우고 내려서 살펴보겠습니다. 예, 차를 차에서 내렸습니다. 예, 요 지금 보이는 부분이 임야 349평의 한 부분이고요. 여기는 돌무더기가 조금 쌓여 있고요. 평탄해 보이는 거의 평지에 가깝고요. 잡목 풀들, 숯불들이 있고 뭐 이런 잡목 소나무는 뭐 크지는 않고요. 토지 지금 안으로 들어와 있고요. 뭐 여기 해모 시설은 금방에 안 보이고요. 이 토지에는 당연히 없고 지금 요 소나무가 본 토지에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앞쪽에 소나무가 많이 있는 부분의 토지는 도소유의 토지고요. 주변을 둘러보면 반경 이 부분이 가장 이 부분에서 가장 지대가 높습니다. 100m가 아니라 한 200m까지는 반경 여기 이 땅이 제일 높아 보이고요. 앞쪽이 남쪽이고 바닷가 방향입니다. 이 앞쪽이 남쪽이고요. 바다, 서귀포 앞바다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락리 임야 349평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토지를 활용하는 아이디어 중에 하나는 전원주택을 짓는 것인데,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지적도상의 도로입니다. 토지의 좁은 쪽의 길이가 18m, 긴 쪽이 50m입니다. 이 마을에, 이 무릉리라는 이 마을에 제법 근사하게 지어진 주택이 하나 있는데요. 근처에 있습니다. 이쪽이 아래쪽이 남쪽이니까 남서향을 바라보고 주택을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한 채, 두 채를 지어도 되고, 또는 뭐 한 채만 지어서 넓게 마당을 넓게 써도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집을 한 채, 두 채를 짓고요. 나란히 짓고 안쪽은 마당으로 쓰는 거죠. 진입도로는 이렇게 하고 잠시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주택은 가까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가서 보실 수가 있고요.